함께 발견돼 이곳저곳을 전전하다가 10여 년 전 이곳에 자리를 잡았는데요. 발견 당시에도 머리가 없었던 터라 얼굴을 찾아주려는 노력도 있었다고요.
얼굴을 갖다 올려놓고 깎아가지고 만들어서 올려놨는데 영 아니라고 그래서 다시 치우고.
석상의 머리를 복원해봤지만 그 얼굴이 석상과 어울리지 않았기에 결국 처음 발견됐을 때 모습으로 되돌아간 석상. 그나저나 얼핏 손 모양이 보이는 이 석상, 대체 무엇을 새겨놓은 걸까요?
불상인가 했어요. 그 관세음보살 이런 쪽으로 많이 연관은 돼요.
부처가 이러고 있잖아요. 부처가 이렇게 한 것 같잖아요. 이렇게 불교들 모습 같은 그래서.
보통 불상에서 볼 수 있는 이 손과 닮았다는 겁니다. 이는 깨달음과 서원을 손가락 모양으로 표현한 건데요. 머리 없는 석상에 새겨진 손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불상의 그것과 정말 많이 닮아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석상의 정체는 석불인 걸까?
기법이나 이런 걸 봐서는 취하고 있는 수인이나 옷자락 이런 늘어뜨린 거 봐서는 불교고 부처님에 거의 흡사하고요. 연대를 측정하기는요, 제가 봐서는 한 적어도 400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.
약 400년 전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불상을 닮은 석상. 그렇다면 인근 사찰에서는 무언가를 알고 있을까요?
불상은 잘 모르겠.